안녕하세요. 낚시한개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홍성호 하류권에 있는 신리권 포인트에 왔습니다. 이곳은 뭐 공원도 있고 쉼터도 있고 낚시 부들밭 사이사이로 아기자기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이고요. 본류권에서 홈통으로 떨어져 있어 갖고 굉장히 고즈넉하고 바람도 적게 타는 곳입니다. 홍성호 신리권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홍성호 신리권은 저 홍성호 저 방조제 있고 여기 풍력발전소 아래쪽으로 해서 제방 좌측 라인 제일 하류 쪽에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공원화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공원화가 조성되어 있고요. 주차 여건 무던합니다. 전체적으로 신리권은 굉장히 홈통 지역이에요. 크게 이렇게 만곡진 홈통 지역에 습지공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습지공원 포인트가 이제 신리권 포인트고요. 이 공원 쪽, 본류권 쪽으로도 이렇게 지금과 같이 낚시 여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좌대도 있고 뭐 그런데 뭐 개인적으로는 신리권은 요 안쪽 홈통 지역 추천드리고요. 본류권 바다 같은 곳에서 하실 분들은 이렇게 공원 요 주차장에 차를 대시고 요 아래쪽에서 낚시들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신리권 안쪽 부들밭, 갈대밭 요 홈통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공원화가 되어 있어 갖고 주차하기 상당히 좋고요. 이쪽은 홍성호 북측입니다. 북측은 지금 겨울에 바람이 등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철 바람을 적게 탑니다. 그래서 맞바람이 아니니까 낚시하기 조금 수월하다는 거 출조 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이는 부들밭 요 홈통 요렇게 요 안으로 지금 아기자기하게 왔다 갔다 하게 들락날락 되어 있고요. 안쪽에 다리도 있고 하니까 저 안에 들어가셔서 지금 저분들처럼 낚시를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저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저 입구에서 저 공원 쪽으로 들어가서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리권 제일 안쪽 임해교 일대입니다. 이거 수로가 있고 건너편에는 둠벙군이 꽤 있습니다. 저 안에 둠벙이 계속 여러 개가 있고 석축을 따라 걸어 들어가실 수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 홍성호까지 와서 저 둠벙 안쪽에서 낚시하는 것은 조금 추천드리지 않고 저 석축 라인은 걸어 들어가는 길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 안까지는 추천드리지 않고 이 안쪽 홈통 지역 이 공원화된 곳 들어가서 낚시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차는 이 사이드 양쪽으로 차들 조금 대실 수 있으니까 차 주차 정말 조심해서 하셔야 되고요. 저 공원 안쪽에 들어가서 공원 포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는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쪽 사이드 개구리 주차로 양쪽으로 주차 공간 있지만 넓지 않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원 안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리권 포인트는 홈통이 크지 않습니다. 다만 아기자기하고 이제 맞바람이 아닌 등바람이라 낚시하기 굉장히 편안하다는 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홈통, 그리고 중간에 섬도 있고, 사이드로 이렇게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뒷바람이라 겨울바람에는 요 안쪽에서 파도와 바람을 피해서 아주 아늑하게 낚시를 즐기실 수 있고요. 주차 여건도 무던합니다. 다만 이곳 공원화가 조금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사람이 찾으면서 쓰레기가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홍성호도 지금 쓰레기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도록 정말 주의 부탁드리고요. 안쪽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리권 홈통은 중간 갈대 섬을 기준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만곡져 있습니다. 이렇게 만곡져서 요 사이로 지금 포인트가 조성되어 있고요. 굉장히 아늑하게 포인트가 돼서 바람을 적게 타고 낚시하기는 고즈넉하게 할 수는 좋습니다. 하지만 이 신리권 포인트 자체가 넓지는 않습니다. 저쪽 수로, 그리고 요 안쪽, 요 습지공원 안쪽 포인트 이렇게 있는 게 전부 다고요. 저 안에 둠벙이라든가 석축까지 들어가시면 본류권 공략하실 수 있지만, 그닥 뭐 파도도 있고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조용하게 낚시하실 분, 이렇게 신리권 포인트 추천드리겠습니다. 홍성호 신리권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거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지금 포인트 형성되어 있고요. 겨울철에 뒷바람, 바람 피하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공원화되어 있어갖고 주차하기 쉬운 곳이니까 아기자기하고 편한 황제낚시 원하시는 분들, 신리권 포인트 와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